나는 이렇게 쳐다보면 설법이 끝났어. <laughs> 이게 오늘 제목이야. 알겠죠? 나는 그냥 얼굴만 보면 설법이 끝이야. 말하면 뭐래. 벌써 다 보여주죠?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이 내가 아기 때 이렇게 웃잖아? 그럼 사람들이 내보고 뭐라는지 알아요? 내가 아기 때 활짝 웃으면 사람들이 이상하다는 거야. 아니, 내가 웃는 걸 보면은 몸이 그냥 얹혔던 게 다 나아버리고 다 좋아졌대. 내가 그 사람들 쳐다보고 어릴 때 웃어주면, 아, 내 웃는데 이상한 게 있대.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야. 내가 웃으면 애기가 웃는 것 같아. 알았죠? 그런데 그게 사람의 웃음이 아니야. 알았죠? 그러니까 무지무지하게 거기에 불덩이가 들어있어. 애정이 있어, 애정이. 어? 그러니까 내가 쳐다봐주고 미소를 지었다. 그러면 그게 염화 미소가 아니야. 그냥 몸이 좋아져 버려. 그 여자가 좀 우울해 있죠? 그럼 내가 쓱 쳐다보고 미소를 싹 지면은 그 사람이 이상해져요. 좋아져 버려. 그 사람이 느껴. 다 그래. 그래서 설법을 해서 바꾸는 게 있고, 무정설법으로도 바꿔요. 무정설법은 그냥 불로유 한 잔만 먹어보면 다 깨닫는 거야. 더 이상 설교가 필요 없어요. 그냥 불로유가 내 이름을 써서 불로유가 됐잖아. 그럼 그거 하나만 하면 모든 설법이 끝이야. 알겠죠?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많이 와 있네, 설법이. 꽃다발 하나만 안 하면 그게 설법이 끝난 거야. 뭘 두드리려고 앉아있어. 빨리 가야지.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서울에 있다가 시골에 다 어머니 아버지가 막 옛날에 기다리고 있잖아. 시골에 가서 어머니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경우가 있어 없어? 고향집에. 고향집에 가는데 수도 없는 물을 건너고 산을 건너고 막 목숨 걸고 가는 거야. 가다가 수십 번 죽을 뻔해. 시집 같은 며느리가 전쟁 나서 남편은 전쟁도 끌려가고 혼자 먼 데서 친정을 목숨 걸고 가는 거야. 친정으로 이제 피난을 가는 거지. 남편은 가버리고 서로 단칸방 살다가 가버리니까 객지에서 친정으로 가야 돼, 안 가야 돼? 가는데 막 인민군도 만나고 막 그냥 미군도 만나고 한국군도 만나고 막 여자가 수없는 죽을 고비를 한 게. 그래 안 그래요? 고향에 딱 도착해서 어머니 아버지를 보는 순간에 기절해버려.
그럴 수 있어 없어? 왜 기절할까? 설법이 필요 없어. 무정설법이야. 어머니 아버지를 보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잘 있었냐 뭐 이런 소리 필요가 없어. 그냥 어머니 아버지가 자기를 탁 끌어안아주는 순간에 기절해버려. 마음을 놓아버려. 아, 이제는 방어할 필요 있나? 뭐 어디 북한군을 피해서 뭐 이렇게 피해 다닐 필요 있나? 뭐 길에 피난 가는데 밤에 막 혼자 가는데 남자만 사람만 보면 제일 무서워. 그래 안 그래? 귀신이 아무리 무섭다고 그래도 전쟁 나고 나면은 사람보다 무서운 게 없어요. 갑자기 사람이 막 칼을 들이대질 않나, 총을 들이대지 않나, 막 강도가 나타나지 않나, 그 여자가 살 수가 있나? 이게 막 이리저리 피해서 막 가다가 귀신이 나타나는 건 안 무서워. 사람이 보이면 무서운 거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다가 그냥 배는 고파 죽겠지 어디 가서 뭘 먹어야 되노? 그렇게 천신만고 끝에 자기 친정에 도착했을 때 자기 쌀이문을 딱 들어서면 기절해버려. 어머니 목소리, 아버지 목소리가 딱 들리면 기절해버려. 얼마나 지쳤겠어, 그죠? 근데 그 문 앞에까지는 갈 수가 있는 거야. 그런 힘이 있어요. 문 앞에까지는 들어가는 까지는 어떻게 왔는지도 몰라. 왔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딱 나오면 뒤로 자빠져 기절해. 왜 그럴까? 안심을 하는 거야. 마음을 놔버리는 거야. 그때까지는 무슨 마음으로 살아서 제정신이 아니야. 이 긴장으로 사는 건데 자기 능력이 아니고 초능력이야. 알겠죠? 인간이 위기 때 쓸 수 있는 그 초능력을 젖먹이 때 가져왔거든. 그걸로 자기가 고향까지는 왔다 이거야. 왔는데 어머니 아버지 소리가 탁 들리고 자기 집 문에 도착 들어가는 순간에 기절해. 의식 잃어버려. 알았죠? 달리기 선수가 뭐 49.5km 뛰어갔다 와서 골인 지점에 들어가죠. 41점 몇 킬로야? 42.195를 뛰어가서 그냥 골인 지점에 탁 들어가면 그냥 정신 놔버려. <laughs> 제정신이 아니에요. 그게 인생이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를 만나서 내가 싹 웃으면 여러분 설법은 끝이야. 돌아가면 돼. 돌아가면. 이제 돌아가도 되는 거야. 뭘 듣겠다고 앉아있어. <laughs> 아니, 엄마 아버지 얼굴 보면 고향에서 보면 기절하고 끝나잖아. 거기서 뭐 어머니가 잘 갔던 뭐 고생했냐 뭐 어쩐 이런 말 필요가 없어. 산을 넘을 때는 요렇게 넘고 뭐 물을 건널 때는 요렇게 해야 살고 뭐 그런 엄마한테 그거 들으면 뭐하노 아버지한테. 살아서 집에 왔으면 됐지. 내 봤으면 됐지. 뭐하러 앉아있어. <laughs>
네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